교육청에 지원단이 많습니다. 점검단도 많고 이런 어떤 그 운영의 묘죠. 운영의 묘. 어떤 교육이 있습니다. 특수교육, 안전교육, 독도교육, 영재교육, 발명교육 수없이 많아요. 예술교육, 체육교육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교육들을 잘 운영하고 또 점검하기 위해서는 전문가들을 모셔올 필요가 있고 어떤 분들이 좋은 의견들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영의 묘를 위해서 점검단을 만들고 지원단을 만듭니다. 학교 급식 점검단. 이렇게 학교에서 우리 청에 있는 분들이 다 그런 좀 더 정확하게 점검을 할 수가 없으니 보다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보다 자세하게 점검하기 위해서 학교의 급식이 잘 운영이 되고 있는지, 무엇을 고쳐나가야 될 것인지, 그러한 이제 학교 급식 점검단. 그리고 과학 시간에 활용하는 물품들이 상당히 위험한 약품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과학안전지원단. 그리고 모든 이제 정말 중요한 건데요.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교육활동, 교육과정 지원단. 그리고 수학여행이나 체험학습을 가려면 보다 그 무엇을 준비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 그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되고 또 어떤 선생님이 어떻게 운영해야 되고 어디로 또 여행지를 정해야 되는지 그러한 안전과 모든 경비에 관한 내용들을 알려줄 수 있는 수학여행 지원단, 그리고 장애 학생 인권 지원단, 그리고 메이커 페스티벌 추진 지원단. 어떤 행사를 할 때 소위 말하는 TF팀을 구성하는 겁니다. TF팀. 그 행사에 어떤 전문성 있는 분들, 자문해 주시는 분들을 모셔서 이렇게 추진 지원단을 만들면 돼요. 그리고 생활기록부 현장 지원단. 학교에서 연초에 생활기록부 연수를 받으시고 또 학교에서 담당자들이 연수를 하고 많은 선생님들이 책자를 보면서 생활기록부를 기록을 하지만 그 전문성이 있는 분들, 뭐 우리 장학사님이 될 수도 있고 현장에 있는 또 교무부장님들이 될 수도 있고 그분들을 함께 모임을 구성해서 그 현장에서 필요한 것들을 이제 지원해 주는 거죠. 그리고 학교 도서관 활성화 지원단, 무언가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독서교육 활성화 지원단, 다문화 교육 지원단. 정말 이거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지원단이 어떻게 보면 협의체하고도 좀 비슷할 것 같긴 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천 지역 학교 체육 협의체라고 있습니다. 이런 협의체를 통해서 이 체육 교육을 어떻게 보다 좀 더 이제 효율적으로 더 좋은 교육을 이끌어 나갈 것인가, 펼쳐 나갈 것인가, 그런 것들이 이제 지원하고 점검하는 이러한 이제 모임을 통해서 뭔가 효율적으로 그리고 좀 더 이제 전문성 있게 이 일들을 이제 하려고 이러한 이제 지원단, 점검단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의 선배 장학사님들이 만들었던, 그리고 좀 더 이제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그리고 누가 봐도 좀 더 이제 정말 좀 더 나은 정책들, 좀 더 나은 교육을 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의 어떤 의견을 듣고, 무엇보다도 이런 지원단이 있으면 그래도 학교 현장에서 힘들 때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 또 누군가의 그런 이제 교육에 대한 노하우가 있잖아요. 그 노하우들을 이 지원단을 통해서 이렇게 펼쳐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원단과 특히 점검단 같은 경우에는 그 수시로 그 학교나 그 현장에 점검을 감으로써 뭐 컨설팅을 해줄 수도 있고, 또 안전과 관련된 것을 이렇게 고쳐나갈 수 있는 그런 자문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검과 지원단 그리고 협의체들은 반드시 필요하고, 또 꼭 해야 될 사람들, 또 그리고 능력 있는 사람들을 모셔오는 것들이 이 장학사들의 능력입니다. 어떤 교육청에서 서로 소통을 해서 어떤 A라는 선생님이 계시면 이 과학 교육에도 필요하고 독서 교육에도 필요하고 또 다양한 그런 안전 교육도 필요하고 그런 능력 있는 분들이, 소위 그런 분들은요, 학교에서 그 분야에 한 3년, 4년, 5년 부장 역할을 하신 분들이 생활기록부도 잘 적을 수 있고, 또 학교 도서관도 활성화시킬 수 있고, 또 수학여행에 대한 어떤 그런 지식들이 풍부한 사람들을 모셔오는 거예요. 그 모시고 오면 좀 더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다른 학교나 또 다른 지역의 그런 어떤 교육의 노하우들을 같이 나누어서 서로 공유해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들을 잘 운영해야지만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리고 교육 정책을 잘 이루어가고 안전하게 교육 활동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